자, 이제 조금 소소한 내용들을 좀 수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글보기에서 저렇게 이제 한 줄로 되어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한 줄로 되어 있는데 저게 한 줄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엔터를 쳐가지고 여러 줄 집어넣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 줄에 해당되는 것을 처리할 수 있도록 이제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그 엔터를 친 것은 HTML에서 저희가 이제 무시당하는 거 아시죠? 무시당하기 때문에 저희가 엔터를 쳐서 이렇게 두 줄을 만들었던 거를 이제 수정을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수정 눌러서 한번 해보시면 그냥 한 줄로 쭉 나오게 됩니다. 그 엔터 친 게 무시당해서 그렇죠. 그래서 여기다가 BR 태그를 집어넣으셔야 됩니다. BR 태그를 집어넣어서 엔터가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처리를 하셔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데이터를 꺼내 가지고 오면 꺼내온 데이터에다가 거기에 이제 그 이 태그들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좀 뭔가 추가하고 저희 안에 이제 꺾쇠 표시 이렇게 돼 있는 것은 거기 T라고 쓰면, 꺾쇠 표시 T라고 쓰면 T 태그로 인식을 하거든요. 그래서 꺾쇠 표시를 쓴 거는 적다. 지금 여기 적다 기호니까 less than, 영어로 less than입니다. N 쓰시고 L T 세미콜론 이렇게 써주시면 less than 해서 적다 기호가 되고요. 세미콜론까지 HTML에서 그 크다는 것은 NGT라고 쓰면 greater than, 그래서 저 크다, 뭐뭐보다 크다 이렇게 이제 처리가 되는 특수 기호가 됩니다. 그래서 태그로 인식을 안 하려면 저런 기호 처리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BR 태그 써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태그 처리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BR 태그를 쓸 수 있도록, 추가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어디다가? 데이터를 가져온 데다가. 그 mapper DB에서 처리를 할 수도 있는데 DB에서 처리를 하시면 이제 우리가 mapper를 못 건드리니까 현재 그래서 컨트롤러 쪽에서 처리를 합니다. 그래서 src main 자바의 org 제락의 보드의 컨트롤러, 보드 컨트롤러 클릭해서 더블 클릭해서 여시고요. 자, 이제 글보기 찾아갑니다. 리스트 아니고요. 글보기 찾아가시고요. 그 서비스로 받아온 걸 바로 집어넣으면 이제 데이터 수정이 안 되니까 따로 얘를 변수를 선언해서 받는 걸로 처리를 합니다. 그러니까 실행된 결과를 받은데 그 실행된 결과가 board VO죠. 그러니까 board VO 타입을 선언하고 이제 실행된 거를 받아낼 수 있도록 이렇게 처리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뭔가 조정을 할 수 있죠. 그래서 데이터를 가져온 것을 맨 처음에 이제 처리를 해서 board VO 선언하고 VO equal 쓰시고 service.view 가로 열고 number 그 다음에 increase 얘를 넘긴 거를 복사하셔서 밖으로 꺼내서 붙여넣기. 그래서 먼저 처리 결과를 가진 결과를 이제 VO 객체에다 저장을 하는 처리를 하시고요. 그 돈 넘겨서 저장하는 것은 VO를 넘겨주시면 되죠. VO를 저장하는 걸로 두 번 실행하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VO를 가져왔으니까 VO의 content를 고치는 거예요. content를 가져와서 고친 다음에 다시 set content를 이용해서 집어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특수 문자 처리를 하신 다음에 글번호, 그래서 이제 저희가 내용, 글 내용에 대해서, 글번호가 아니라 글 내용에 대해서 특수 문자 처리를 한 다음에 다시 content로 집어넣어서 처리할 수 있도록 한다. 그래서 vo.set content 집어넣는다 하시고 걔를 처리하는 거죠. Get vo.get content를 이용해서 가져온 다음에 content 거기에 점 쓰시고요. replace 바꾸기를 해서 점 그 문자열로 가져오니까 문자열로 가져온 것을 점 그 바꿔치기 replace 바꿔치기를 이용해서 바꿔치기를 합니다. 크다 적다 이제 특수기호를 먼저 하시고요. 특수기호 먼저 이렇게 해서 이제 꺽쇠 표시 쓰시고 작다 할 때는 그 이런 글자가 나오면 n 쓰시고요. n 적다, 그러니까 less than이죠. less than lt 써가지고 세미콜론까지 찍어서 저희가 이제 처리하는 특수문자로 바꿔달라고 처리하시면 되고요. 자, 이게 처리가 됐으면 이제 거기에 gt 크다도 처리하겠죠. 크다. 크다에 해당되는 것도 처리를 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점 다음에 replace 또 붙이시고요. 붙여주세요. 그 다음에 쌍따옴표 찍으시고 크다 기호를 쓰시고 이때 n gt 세미콜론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크다 기호를 ngt 세미콜론으로 바꿔주세요 라고 이제 쓰시는 거죠. 그러면 이제 맨 처음에는 적다 기호를 처리했고 그 다음에 크다 기호를 처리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거기 처리 그 HTML에 해당되는 태그가 들어가 있는 점 크다 적다 기호 처리됐으면 그 다음에 이제 처리될 게 점 replace, 그 다음에 br 태그로 만들어주세요. br 태그를 먼저 집어넣으면 저 앞에 있는 것 때문에 이제 문제가 생기죠. 그래서 역슬래시 n이 나오면 br 태그로 바꿔주세요. 쌍따옴표 찍고 그다음 b 꺽쇠 표시하고 br 이렇게 해서 br 태그로 바꿔주세요 라고 좀 쓰시면 되겠고요. 그러면은 엔터 친 게 처리가 되겠죠? 예, 이렇게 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br 태그. 특수 문자 처리를 이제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쓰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공백 문자. 공백 문자는 이제 그냥 스페이스바 눌려서 돼 있으면 그걸 NNBSP, 그래서 공백 문자를 여러 개 집어넣더라도 공백 문자가 다 처리가 될 수 있도록 replace 또 붙여주시고 한 칸 띄세요. 한 칸 띈 거를 또 쌍따옴표 찍으시고 얘는 공백 문자는 NNBSP, NNBSP 세미콜론 이렇게 쓰시면 공백 문자 처리가 됩니다. HTML에서 그렇게 처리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하시면 뭐 blank 띈 거하고 BR 태그 줄바꿈한 게 전부 다 먹어서 보여지게 됩니다. 이거 수정할 때는 이제 textarea 상에는 자연스럽게 들어가는데 저희가 지금 이제 그 보여주는 view에서는 그냥 textarea에서 쓰는 게 아니라 HTML을 쓰다 보니까 그런 게 안 보여서 이런 특수 문자 처리를 하셔야 됩니다. 됐으면 새로 고침 한번 하시면 이제 저렇게 프로그래밍 엔터 친 거 나오시죠? 테스트 뭐 어쩌저쩌고 쓴 게 이제 그 다음에 엔터 쳐가지고 처리된 게 엔터 처리가 되고 있다. 이런 걸 볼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엔터 처리 이런 걸 사용해서 이제 쓰셔야 한다.
되시겠죠? 그래서 소소한 걸 이제 수정을 했고요. 저희가 이런 소소한 내용들을 이제 수정해서 그 만약에 데이터를 여러 개 가져오면 이제 for문 돌리셔야 됩니다. for문 돌려서 처리하는 걸로. 그래서 replace, 그 다음에 그 LT, GT 그런 거를 이제 꺾쇠 표시 태그 처리하고, 그 다음에 BR 태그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공백 문자 처리 이런 거를 이제 처리를 해서 이제 이렇게 보여줄 때 그 입력한 그대로 보일 수 있도록 하시고, content를 가져와서 그 다음에 특수문자 처리하고, 그 다음에 set content를 이용해서 다시 집어넣는다. 그래서 가져온 문자열, content에 대한 문자열을 그 특수문자 처리를 한 다음에 set content를 이용해서 다시 집어넣는 거죠. 집어넣어 가지고 그 JSP로 보내면 이게 처리된 결과를 가지고 볼 수 있도록 되어져 있으십니다. 자, 이런 거를 이제 매번 써야 되는데 이걸 계속 쓸 수는 없으니까 클래스 같은 거 하게 만들어 두시면 되게 편하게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method 만드는데 이게 따로 다른 데서 써야 되니까 클래스 안에 method 이런 식으로 처리해서 만들어 주시면 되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org 제락에다 new에서 클래스 만듭니다. 그래서 이제 클래스 한 개 만들어 주시고요. 제락에 뭐 util 뭐 이렇게 써주셔도 되고, 지금 이제 예, util 안에서 이제 하시고요. String 문자 str만 썼습니다. 쓰시고 지금 문자열 처리를 위해서 쓰는 건데 replace 뭐 special, replace character 특수 문자 뭐 캐릭터, 문자열에 해당되는 건데 캐릭터로 정도 이제 우리가 알기 쉽게 써가지고 그 문자열 바꾸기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되겠고, method 이름을 public 쓰시고 return 타입이 static이고요. 그 new에서 쓰면 좀 이상하죠. 그러니까 static 붙여주시고 그 return 타입이 그 얘를 바꿔치기 한 문자열을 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string 이렇게 돌려주는 건 string으로 만들어 가지고 처리하는 것을 쓰시고요. 그 다음에 special 이렇게 예, special이라고 써주시고 method 이름입니다. 가로 갖고 사이다가 이제 문자열을 받아요. Special character 특수문자 처리니까 중괄호 열고 중괄호 쓰시고 string으로 문자열 한 개 받아요. str 써가지고 문자열 받아서 특수문자 처리하는데 string 점 해가지고 우리가 아까 전에 썼던 거, 예, 특수문자 처리해서 썼던 거 method를 점 place 이걸 복사 붙여넣기 하세요. 복사하시고 그 다음에 replace character에다 붙여넣기 세미콜론, 점이 두 개니까 한 개 지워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그래서 크다 적다 처리하고 그 다음에 그 엔터 처리하고 그 다음에 스페이스바 처리를 그 공백 문자 처리를 해서 세미콜론 찍어서 하시면 얘가 처리해가지고 하시겠는데 return 하는 거죠. return 문자를 만든 다음에 얘를 return해서 사용하시면 저렇게 길게 쓰는 것 대신에 special character 그 다음에 문자를 집어넣으면 이제 저렇게 붙여 처리를 해서 넘겨주게 된다. 아시겠죠?
넘겨주기는 이런 이제 method 한 개 만드시고요. 그러면 replace character 점 여기 special character 가로 열고 이제 str 이렇게 해서 집어넣으시면 되는데 그런 처리를 이용해서 좀 써보자 이런 얘기죠. 그래서 저희가 이게 그걸 써보시면 지금 만든 것 중에서 지금 이제 replace character control spacebar 누르세요. 이제 import 해야 되고요. 자동 import 했습니다. 점 다음에 special character 그 다음에 str을 vo.get content를 가져다가 이제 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return 돼서 set character로 넘겨주는 거죠. 이렇게 처리를 하시면 간단하게 이제 한 줄로 이렇게 처리할 수 있고 저렇게 긴 것을 method를 만들어서 짧게 처리를 하도록 만들 수 있으십니다. 짧게 잘 만들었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런 걸 이용해서 다음부터는 이제 그 특수문자 처리 하실 때 저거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특수문자 처리는 저렇게 하시면 된다. 데이터가 여러 개인 경우에 반복 처리문 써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결과를 이제 testing한 걸 결과를 보러 가셔야 되겠죠. 이제 실행하시고 이제 브라우저 가셔서 이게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러 가셔야 합니다. 한 줄로 써가지고 그래서 브라우저 열어보시고 이제 새로 고침 하시면 예, 결과가 똑같이 나오시게 됩니다. 잘 나오고 있죠. 이렇게 처리가 될 수 있도록 한다. 자, 됐고요. 이제 수정만 돼 있는데 수정 삭제, 그 다음에 리스트 이렇게 보이도록 만드셔야 되겠죠. 그 맨 아래 버튼 처리하겠습니다. 그래서 모델 그 view.jsp 가시고요. 맨 끝에 카드에 앵커 태그로 이제 돼 있는 거를 복사 좀 해주시고요. 예, 얘네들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뒤에 끝까지 잘 안 보이시니까 이렇게 쓰시고 앵커 태그 3개 만들어 주시고요. 그 update.do에 해당되는 것은 이제 그냥 삭제를 할 거라서 샵 붙여주시고요. 얘는 이제 폼 태그 또 만들어서 써야 되겠죠. 모델 태그 쓸 겁니다. 삭제 그래 쓰시고 네, 얘는 primary key로 되어 있는데 삭제니까 danger 정도 해당되는 danger 정도 해당되는 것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 리스트로 가는 거 list.do 해가지고 사용되는 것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그 얘는 이제 리스트로 보내는 거라서 list.do라고 이제 데이터 보낼 거는 현재 없습니다. 페인 처리 안 했기 때문에 하시고 리스트는 info 정도에 해당되는 것으로 이제 만들어서 예, 얘는 리스트로 보내는 걸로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리스트로 이렇게 보내서 쓰는 걸로 작성을 하고요. 그럼 이제 리스트로 잘 가서 이제 처리가 되겠죠. 새로 고침을 하면 삭제가 지금 danger인데도 안 나왔죠. 그래서 지금 이제 danger에 해당되는 스페링 찾아보시면 얘 클래스 이름이 틀리면 적용이 안 됩니다. 그래서 클래스 이름이 틀린 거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버튼에 해당되는 거 buttons 뭐 이런 거 클릭하셔가지고요. 예, 지금 dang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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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ger인데 지금 다저라고 써놨어요. 다저. 예, danger로 고쳐주시고요. 저장하신 후에 새로 고침을 한번 하시면 이제 브라우저 가셔가지고 이제 새로 고침을 하시면 이제 이렇게 danger로 빨간색이 나타나게 됩니다. 거기 있는 거를 색상을 쓰시는 게 좋아요. 저기 그냥 다른 거 쓰시는 것보다 색상을 써가지고 사용하시는 걸로 이렇게 써보시면 되겠습니다.